욕실 줄눈에 대한 얘기입니다. 다들 그렇게 크게 고민 안 하셨었어요. 깨지거나 떨어집니다. 오염에 제일 취약한 제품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줄눈의 기능성을 높인 제품이라고 보시면 돼요. 줄눈을 넣었을 때 굉장히 매끄럽게 줄눈이 넣어집니다. 타일과 최대한 비슷한 줄눈을 찾으신다든지, 얘 같은 경우에는 일반 분들은 사용을 못 하신다고 보는 게 맞아요. 일반 분들도 사용할 수 있게 나온 제품이 있기는 합니다. 요거 힘듭니다. 다 색깔 배버리고요. 무광 타일에는 이 색깔이 이염될 수 있다. 예, 안녕하세요. 건준이네 욕실의 건이하고 준이 아빠입니다. 요번에 소개해드릴 내용은 욕실 줄눈에 대한 얘기입니다. 그 욕실 줄눈 같은 경우는 다들 그렇게 크게 고민 안 하셨었어요. 그냥 백시멘트로 대충 넣든지 회색이나 그런 걸 원하면 거기다가 먹을 타가지고 색상을 좀 주든지, 그래도 좀 고급을 하고 싶으시면 홈멘트를 쓴다든지, 이런 식으로 선택의 폭도 좁고 그렇게까지 크게 고민을 안 하는 부분이었는데, 점점 고객분들의 눈높이가 높아지면서 줄눈에 대한 것도 굉장히 디테일해지고 선택의 폭이 높아졌습니다. 거기에 발맞춰서 어떤 줄눈들이 있는지에 대해서 좀 소개를 해보고자 이번 동영상을 만들었고요. 여기에 나오는 줄눈들은 제가 직접 시공을 해보거나 최소한 시공하는 거를 옆에서 같이 보면서 내용을 확인한 제품들만을 대상으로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모르는 게 있으면 좀 알려주시면은 저한테도 많이 도움이 되고요. 요즘에 줄눈 시공, 그러니까 기존 줄눈 위에다가 세라믹이나 폴리우레아 등의 제품을 기존 줄눈을 살짝 갈아내고서 덮어 씌우는 방식의 줄눈 시공이랑 저희들이 말하는 줄눈이랑 혼용되고 있어서 많이 헷갈리는데, 이번에 제가 소개해드릴 내용은 기존 줄눈 위에 덮는, 저는 줄눈 코팅이라고 표현을 하는데 걔네들은 제외를 하고요. 타일 시공 완료 뒤에 비어있는 타일과 타일 사이의 공간에 넣는 줄눈들만을 대상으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일단 줄눈의 역할을 그냥 틈새 틈새를 메꾸는 것만으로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줄눈은 생각보다 굉장히 품질에 있어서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첫 번째로 타일과 타일을 완벽하게 그냥 줄눈 없이 붙여버리면 타일 또한 수축하고 팽창이 되기 때문에 깨지거나 떨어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사이에다 줄눈을 메꿔서 넣고 타일이 수축하고 팽창할 때에 그 충격과 스트레스를 해소시키는 역할을 줄눈이 하고요. 그리고 또 하나의 기능적인 역할은 타일 같은 경우에 겉보기에는 모든 타일 사이즈가 동일하다고 보시지만 실제 사이즈를 재보시면 아시겠지만 타일 사이즈들이 미묘하게 다른 애들이 많이 섞여 있어요. 이런 타일 사이즈의 편차를 줄눈을 통해 가지고 보이지 않게 해소를 시켜주는 역할이 있고요. 이 외에는 외관을 좀 더 예쁘게 하는 디자인적인 역할 또한 하고 있습니다. 줄눈제 중에 제일 저렴하고 많이 쓰이는 제품이 백시멘트인데요. 대부분의 신축이나 저가 욕실 리모델링에서 많이 사용이 되고 있습니다. 일단 기본적인 줄눈의 역할은 다 하지만 상대적으로 수분 흡수율과 항균력이 낮아가지고 오래됐을 때 노랗게 변하거나 검정 곰팡이가 낀다든지 오염에 제일 취약한 제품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두 번째는 홈매트입니다. 백시멘트 대비해가지고 색상 베리에이션이 넓은 편이고요. 기존 백시멘트의 방수제와 항균제 같이 줄눈의 기능성을 높인 제품이라고 보시면 돼요. 백시멘트와 홈멘트까지는 집 주변 철물점에서 다 팔고 있을 겁니다. 그 다음이 탄성줄눈. 메이커 계산상으로는 기존 제품의 삼십 퍼센트밖에 수분을 흡수하지 않는다라고 소개를 하고 있고요. 탄성이 훨씬 좋고 입자가 많이 고와서 줄눈을 넣었을 때 굉장히 매끄럽게 줄눈이 넣어집니다. 그리고 색상 선택의 폭도 굉장히 넓은 편인데 점점 더 넓어지고 있어요. 이제는 그레이만 사 종입니다. 한 일, 이 년 전까지만 해도 제가 거의 모든 색상을 싣고 다녔었는데 이젠 종류가 너무 많아서 엄두가 안 나고요. 굉장히 다양한 색깔, 그러니까 타일과 최대한 비슷한 줄눈을 찾으신다든지 좀 더 다른 느낌의 줄눈을 넣고 싶다든지 하실 때 가장 보편적인 선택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상대적으로 줄눈을 넣는 시간과 난이도가 그래도 괜찮은 편입니다. 이 다음부터는 수지 계열로 보셔야 되는데요. 줄눈에 맞춰진 수지 계열의 줄눈제라고 보시면 돼요. 이거는 물을 쓰지 않고 같이 동봉된 액상과 분말을 섞어 가지고 사용하는 제품인데요. 얘 같은 경우에는 일반 분들은 사용을 못 하신다고 보는 게 맞아요. 워낙에 금방 마르기도 하고 취급이 힘든 편이기 때문에 요걸 전문적으로 넣으시는 분들을 소비하시는 게 맞고요. 수영장 같은 데 하시는 분들이 많이들 사용을 하십니다. 개인분들은 도전하지 마시고 전문적으로 요걸 넣으시는 분들을 찾아서 의뢰를 하시길 바라고요. 이런 수지 계열 줄눈을 일반 분들도 사용할 수 있게 나온 제품이 있기는 합니다. 어, 마페이 거는 제가 안 써봤고 독일제 제품으로 일액형 제품 요 놈을 써봤는데요. 메이커 쪽에서는 잘 닦인다, 금방금방 일반 줄눈처럼 사용할 수 있다라는 식으로 말씀을 하시지만 요거 힘듭니다. 제가 직접 발라봤는데 요거를 그냥 일반 줄눈 넣듯이 한 면 두 면 이상 발라버리고 닦아내면 다 색깔 배버리고요. 정말 조금 바르고 닦아내고 조금 바르고 닦아내고 이런 식으로 전문가를 부르든 직접 하시려고 그래도 최소 욕실 한 칸에 하루 잡고서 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또 한 가지 주의하실 점은 이게 색깔 중에서 여기 일반 줄눈하고 다른 완전한 새파란색, 샛노란색, 새빨간색이 다 있어요, 얘는. 근데 이런 색상을 사용하실 경우에 무광 타일에는 이 색깔이 이염될 수 있다. 요거 조심하셔야 됩니다. 예, 여기까지가 저희 건준이네 욕실에서 직접 다뤄본 타일 줄눈제들에 대한 이야기였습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